안녕하세요. 소개받은 이강화입니다. 저는 이번에 발표된 로드맵을 보면서 독일 장애인 복지 분야를 기본으로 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고 비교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독일 장애인 복지가 어떤 발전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발전되어 왔는가 하는 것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Exklusion, 즉 배제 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바로 Separation 분리 단계이고, 그리고 세 번째 Integration 통합 단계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발전된 것이 지금 Inklusion이라고 하는 이미 포함되어 있음이라고 하는 이러한 단계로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배제라고 하는 단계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제는 독일에서 약 19세기 말까지 이렇게 지역사회에 속하지 못하는 지적장애를 가지신 분들이나 아니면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이 지역사회 바깥으로 밀려나게 되는 것을 뜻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19세기 말에 들어서면서 이렇게 Separation이라고 하는 단계가 형성이 됩니다. 이 단계에는 신앙을 가진 이렇게 배제되어 있는 사람들을 보고 안타깝게 여겼던 신부님들, 또 수도원, 그리고 목사님들이 이 사람들을 다 모아서 시 외곽에 큰 시설을 짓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약 2,000명에서 3,000명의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의식주를 해결하게 되고 그리고 공동체를 형성해서 살게 되었습니다. 이러다가 1945년 2차 세계대전 전에 나치에 의해서 이렇게 사회에 불필요한 사람들은 유태인뿐만 아니라 장애를 가진 사람들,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 집시들까지도 이렇게 수용소에서 가스형을 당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이제 이 이후에 태어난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1960년대가 되면서 이제 성인이 되었고, 그리고 학교를 졸업을 하게 되고 우리처럼 일자리가 필요로 하게 되고, 그리고 독일은 20살이 되면 대부분 독립해서 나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아야 될, 생활할 수 있는 곳이 필요로 하게 되는 것이 바로 60년대 말입니다. 이때부터 나온 개념이 바로 integration이라고 하는 통합 또는 사회 통합이라고 불리는 단계입니다. 이 통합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 사회에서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바로 좀 더 적응해서 훈련을 받아서 적응해서 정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단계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많은 치료들이 나오게 됩니다. 언어치료나 아니면 물리치료, 그리고 미술치료, 작업치료, 그리고 수치료, 말치료 이런 치료들이 나오게 되고, 이를 통해서 사람들이 좀 더 사회에 정착할 수 있도록 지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60년대 말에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정상화 이론이 등장을 합니다. 니리제라고 하는 학자는 이 정상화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일반 사회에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과 장애를 가진 사람들도 똑같은 삶의 형태를 누릴 수 있도록 제도가 마련이 되어야 되고 지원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요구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이렇게 니리제의 정상화 이론에 따르면 8가지 그러한 기본 조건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첫 번째 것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내 집에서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식사를 하고 그리고 출근을 하게 됩니다. 또는 학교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퇴근을 해서 집에 오면 편안하게 나의 휴식 시간을 갖고 또 TV를 시청한다던가 취미 시간을 갖고 잠자리에 듭니다. 이것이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의 일상생활이라고 한다면 장애를 가진 사람들 또한 나의 일상생활과 별다른 거 없이 할 수 있는가, 같은가라고 하는 것을 찾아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정상화 이론을 통해서 바로 약 40년 동안 이것이 쭉 진행이 되어 왔고 지금도 정상화 이론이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도 바로 계속 진행 중이고 발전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단계가 바로 inclusion이라고 하는 단계입니다. 저는 이 inclusion이라고 하는 단어를 이미 포함되어 있음으로 번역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integration이라고 하는 통합과 inclusion이라고 이미 포함되어 있음은 구분되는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통합이 일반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서 훈련받아서 적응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 이미 포함되어 있음은 존재 자체, 이미 장애를 가졌거나 아니거나 어떠한 삶의 형태이거나 이미 이 사회의 한 구성원이고 한 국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을 뜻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inclusion 이미 포함되어 있음은 바로 하나의 비전이고 그리고 하나의 과정입니다. Inclusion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새로운 비전이라기보다도 우리가 가져야 되는 모든 국민이 가져야 되는 사고의 변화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 개념은 사회 전반에 뿌리 내릴 때만이 실현 가능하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새로운 시민의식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Inclusion이라고 하는 이 개념을 통해서 우리는 자기 결정권, 내 삶의 주인은 나다라고 하는 자기 결정권과 그리고 권리를 가진 참여를 실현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카톨릭 신앙 안에서 이 inclusion이라고 하는 개념이 더욱더 중요한 이유는 바로 하느님의 모상대로 창조된 인간이 바로 자신의 존엄성을 그대로 드러낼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전제 조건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톨릭 사회교리의 인간의 존엄성을 바탕으로 한 보조성과 연대성 그리고 공동선을 추구하는 길이라고 봅니다. 그런 이유에서 독일 까리타스는 바로 이 새로운 비전, Inklusion이라고 하는 이 비전을 향해서 적극적으로 함께 동참하고 있습니다. 독일어권 국가인 독일, 스위스, 오스트리아, 리히텐슈타인을 위해서 번역된 유엔 장애인 권리 협약 표지에 다음과 같이 쓰여져 있습니다. Demokratie braucht Inklusion, 즉 민주주의는 Inklusion, 이미 포함되어 있음을 필요로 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 이유는 독일은 유엔 장애인 권리 헌장에 2007년도에 서약을 하면서 바로 이 협약의 중요 내용, 핵심 내용은 바로 inclusion이다라고 하는 것을 파악을 했고 이것을 하나의 우리에게 비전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한 가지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나라의 장애인 복지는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가져야 할 비전은 과연 어느 곳일까요? 이와 더불어서 제가 1995년에 처음 독일에 갔었고 그리고 사회복지기관을 방문했었습니다. 그때 저와 같이 사회복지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사회복지사들이 저에게 자신들의 일을 설명을 하면서 가장 많이 했던 말이 begleiten, 즉 동반하다라고 하는 단어였습니다. 저는 그 전까지 한국에서 사회사업을 일하면서 사회복지사로서 일하면서 제일 많이 했던 말이 돕다였었습니다. 그런데 독일에 가니까 같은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동반하다라고 하는 단어를 많이 사용했었습니다. 그래서 충격이었고 왜 같은 일을 하는데 나는 돕다라는 말을 쓰고 이 사람들은 동반하다라는 말을 쓸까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익숙해졌는데 2000년도에 들어서면서 마찬가지로 독일의 사회복지사들은 사회복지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unterstützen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지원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면 같은 일을 하는데 돕다라는 뜻과 동반하다라는 뜻과 지원하다라는 뜻이 과연 어떻게 구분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고민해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을 저의 이 고민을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부족한 그림이지만 돕다라고 하는 뜻은 제가 사회복지사로서 일하는 데 있어서 저는 큰 존재, 그리고 나의 도움을 받는 클라이언트는 내가 보살펴 줘야 되는 아주 작은, 내가 제시해 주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입니다 라고 하는 뜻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Begleiten, 동반하다라고 하는 뜻은 당신과 나는 같은 사람입니다. 당신의 길을 가는데 나는 동반합니다라는 뜻일 것입니다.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 unterstützen, 즉 지원하다라는 단어를 주로 사용했습니다. 그것은 클라이언트인 당신인 당신 삶의 주인입니다. 당신은 큰 사람이고 나는 다만 당신이 가는 길에 필요로 하는 만큼만 지원해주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것일 것입니다. 우리는 사회복지 분야에서 사람들을 돕는 일을 하면서 사람들을 만나는 일을 하면서 나는 과연 어떠한 삶의 자세로 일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발표된 탈시설 장애인 지역사회의 자립지원 로드맵에 대해서 한번 쭉 읽어보면서 저 나름대로 언어적인 그러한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탈시설이라는 단어입니다. 저는 이 단어가 제가 85년도에 사회복지를 공부할 때부터 들었던 단어인데 이 단어를 들을 때마다 저는 너무 싫었습니다. 이 단어를 대체할 단어는 없는가라고 하는 것을 고민했었습니다. 왜냐하면 탈시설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해왔던 시설 내에서 장애인 복지를 해왔던 많은 사람들의 노력을 무고로 만드는 것이고, 그리고 하찮게 여기고 그리고 부정하는 것을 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독일에 가보니까 탈시설이라는 단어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그 대신 분산화 그리고 지역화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탈시설이라고 하는 단어가 주는 의미는 부정적인 의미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도 생활시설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 동료들에게 당신의 일은 정말 하찮은 일입니다. 당신의 노력은 의미 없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사인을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생활시설에서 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내가 지금 여기서 편안함을 느끼는 이곳이 나쁜 곳인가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게 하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것이 아니라 이 단어를 바꿈으로 인해서 분산화나 지역화라고 하는 이 단어를 바꿈으로 인해서 우리에게는 좀 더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시간적인 그러한 여유를 갖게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역화라고 하는 것은 내가 태어난 곳, 그리고 내 부모가 있고 내 친구들이 있는 곳, 좀 더 익숙한 곳에서 좀 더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바로 지역화입니다. 그리고 분산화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큰 독일의 대형 시설들이 있는데 이러한 큰 시설들이 하루아침에 폐쇄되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분산화를 통해서 나누어지게 되는 것을 뜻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탈시설화라고 하는 이 단어보다 분산화 그리고 지역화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협의해서 함께 쓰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로드맵에 나와 있는 단어 중에 두 번째 꼭 없애고 싶은 단어가 바로 장애 등급입니다. 물론 우리나라도 2019년에 이 장애 등급이라는 단어를 없애고 경증과 중증으로 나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경증과 중증 또한 등급을 나누는 것이죠. 그것이 아니라 도움을 필요로 하는 정도라고 하는 말을 쓰면 어떨까 싶습니다. 독일에서도 60년대, 70년대까지는 장애 등급 슈투페라고 하는 단어를 썼다고 합니다. 하지만 70년대 말에 들어서면서 도움을 필요로 하는 정도, 내가 한 사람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의 도움을 어느 정도 필요로 할 때 내가 자립해서 살아갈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독일에 가니까 도움을 필요로 하는 정도 1부터 5까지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단어도 지원을 필요로 하는 정도라고 실무에서 일하는 직원들은 사용하기 시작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중에 몇십 년이 지나면 또 법률적인 용어로도 바뀔 수 있게 되겠죠. 우리가 그 사람이 쓰는 그 언어는 그 사람이 어떤 사고를 가지고 있는가, 그리고 어떤 삶의 자세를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개념을 사용하고 어떤 언어를 사용하는가, 이것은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로드맵에서 이러한 단어를 바꿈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비전이 또 새로운 가능성들이 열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 로드맵에 대규모 시설의 폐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대규모 시설의 폐쇄라고 하기보다는 대규모 시설 내에서 이렇게 소규모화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그리고 큰 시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역할을 변화할 수 있는 가능성이라고 한다면 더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큰 시설들은 그만큼 오래된 그러한 경륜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찮게 없어져야 될 것이 아니라 귀하게 여겨져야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예를 든다면 아까 150년이 되었고 2,000명, 3,000명이 살던 그러한 독일의 큰 시설들은 어떻게 변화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지역화 분산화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지역으로 나아가고 또 분산화되었지만 큰 시설은 모원으로서 해야 할 역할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24시간 중증, 정말 중증이신 분, 케어가 필요하신 분, 돌봄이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모원에 남아 있어서 좀 더 넓은 공간에서 충분한 돌봄을 받고 그리고 넓은 공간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휠체어를 탄다던가 와상이기 때문에 좀 더 넓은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렇게 분산화되어서 아니면 자립해서 나갔던 분들이 건강상의 이유로든지 아니면 어떠한 사회 상황이든지 그리고 또 나이가 들어감에 있어서 더 이상 이 혼자 자립할 수 없을 경우에 이 모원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필요로 한 도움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러한 경륜과 노하우를 통해서 지역에 나가 있는 생활 장애를 가지신 분들 중에서 과격한 행동을 한다던가 아니면 눈이 띄는 행동, 또 아니면 정신질환을 동반해서 과한 자해나 그리고 자해를 한다던가 공격성이 노출되는 사람들은 바로 이 큰 모원에 와서 모원에서 운영하는 병원에 특히 정신질환을 동반하는 그러한 병원에 입원을 해서 정신의학자, 그 다음에 심리학자, 그 다음에 치료자, 이런 많은 전문가들에게 집중적인 그러한 치료를 받게 됩니다. 3개월에서 또는 1년 정도 치료를 받고 다시 본인이 생활하는 곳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대형 시설을 무조건 부정하고 폐쇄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노하우들을 좀 더 다른 방향으로 변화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그러한 노력들이 우리에게 더욱더 필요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으로 신규 기관 시설의 반대라고 했는데요. 이것은 정말 마음 아픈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독일에서도 아직까지 법적으로 시내의 신규 시설 24인 시설은 지어질 수 있도록 허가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 지어지는 모든 시설들은, 생활시설들은 24인 이하로 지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이 탈시설 장애인 지역사회 자립지원 로드맵에 대한 내용은 핵심은 뭐냐 하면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게 있어서 주거의 다양화를 통해서 자기 결정을 할 수 있는 선택권을 확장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선택을 하려면 주거의 다양화가 있어야 됩니다. 그 주거의 다양화에는 지금 말씀드렸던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큰 시설뿐만 아니라 소규모 시설, 공동생활가정 또한 모두 다 장애인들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만약에 시설을 없앤다라고 한다면 바로 그 장애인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 또한 배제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보다는 기존에 있는 시설들이 보다 좀 더 좋은 시설로 확장할 수 있도록 사적인 공간이 확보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 현재 한 방에서 3인이 살고 있다면 1인 1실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 그것이 더 큰 우선순위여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만이 바로 이렇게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내가 생활할 수 있는 곳이 어떤 것인가라고 하는 좋은 선택지들을 많이 마련해 줄 수 있다고 봅니다. 특히 이런 경우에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지역화의 작은 시설 중에 제가 많은 곳을 가보지 못했지만 우리나라에서 추천해 보고자 싶은 곳은 바로 대구교구의 포항에 있는 장애인 통합지원센터입니다. 포항 시내 주택지에 있고 그리고 덕수동 성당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간판도 없습니다. 딱 보기에는 전혀 시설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 곳입니다. 바로 이러한 곳이 우리나라의 지역 곳곳에 혹시 주택지 곳곳에 많이 허가가 되고 지어질 때만이 우리는 장애를 가지신 모든 분들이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 함께 어울려서 사는 그런 행복한 사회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